바이블게이트 채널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룰 제목은 나병 환자 정결규례입니다. 구약성경 모세오경 가운데 레위기 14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레위기에는 기독론적 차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내용들이 많은 책입니다. 그래서 엄청난 기독론적 메시지가 있는 책이기도 하지요. 성경을 읽다 보면 때로는 이해하기 어렵거나 우리의 상식이나 감정과는 동떨어진 것처럼 느껴지는 장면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특히 구약의 레위기는 더욱 그렇지요. 제사법, 율법, 정결의식 등등 딱딱하고 복잡해서 읽다가 쉽게 덮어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사실 레위기야말로 성경 전체의 핵심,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진리를 가장 생생하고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놀라운 시청각 교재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자체만으로는 어렵지만 신약시대에 오신 예수님과 연결하여 볼 때 비로소 그 깊은 의미가 살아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레위기 14장의 말씀이 바로 그렇습니다. 레위기 14장의 주요 내용이 나병 환자의 정결 예식에 관한 이야기인데, 이 말씀 속에 우리의 영혼을 뒤흔드는 강력한 메시지가 숨겨져 있습니다. 나병, 그 이름만 들어도 마음이 무거워지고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병입니다. 예전에는 문둥병이라는 말을 사용하였지만 지금은 문둥병이라는 단어 사용이 금지되어 있기에 나병 환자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병은 고대 사회에서는 하늘이 내린 벌처럼 여겨졌고 한번 걸리면 얼굴과 손발이 일그러지고 살이 썩어 들어가며 감각조차 잃어버리는 끔찍한 질병이었다고 합니다. 이 나병은 주로 피부와 말초신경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경세포가 죽어 감각 기능이 사라져서 뜨거운 물에 손을 넣어도 아픔을 모르고 다쳐도 고통을 모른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서서히 무감각해지다가 결국은 죽음에 이른다고 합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고대 사회에서는 전염성이 강했기에 사람들은 두려워했고 결국 공동체로부터 격리되어 마을 밖에서 홀로 살아야 했다고 합니다. 나병 환자가 겪을 사회적인 낙인과 고립감이 얼마나 컸을지 짐작조차 어렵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언뜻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의 명령과 마주합니다. 자비롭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라면 고통받는 나환자들을 격리시키기보다 오히려 껴안고 치료해줘야 하지 않을까요? 마치 사랑의 사도라 불리는 손양원 목사님이 나환자촌에서 사역하시며 환자들의 고름을 입으로 직접 빨아주시기까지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환자를 진영 밖, 즉 공동체 밖으로 내쫓으라고 하십니다. 이 명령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자 하신 구원에 관한 어떤 중요한 진리가 담겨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고쳐주신 수많은 환자들 중 가장 많이 등장하는 환자가 바로 나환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긍휼히 여기셨고 그들의 몸에 직접 손을 대시며 치료하셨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꺼리고 멀리했던 존재에게 주님은 가장 가까이 다가가 그들을 만져주시고 안아주셨습니다. 오늘날 의학적인 지식에 의하면 나병을 일으키는 나균이 그렇게 감염성이 강한 세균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환자를 격리시킬 만큼 끔찍한 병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레위기 시대에는 나병 환자를 격리시키셨을까요? 그것은 레위기서 전체가 영적인 진리를 설명하기 위한 거대한 비유이자 모형이었기 때문입니다. 나병이라는 물리적인 질병과 그로 인한 격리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나아가 죄로 물든 모든 인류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고자 하셨던 것이지요. 나병의 가장 무서운 특징인 감각 상실을 기억해 보세요. 신경세포가 썩어가기에 뜨거운 것에 닿아도 아프지 않고 상처가 나도 아픔을 모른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서서히 죽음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우리의 영적인 상태에 빗대어 말씀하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너희 인간이 바로 이 영적인 나병 환자다. 죄로 인해 영적으로 다 썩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자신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심각하게 깨졌는지 전혀 감각하지 못하는 영적인 무감각증에 걸려있다라는 것입니다. 원래 이스라엘의 진영 안은 하나님과 교제하고 언약 가운데 살아가는 거룩한 공동체였습니다. 하지만 죄라는 영적 나병에 걸려 썩어가는 존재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것처럼 우리 죄인들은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이 없는 진영 밖으로 내쳐져 고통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 존재임을 나병 환자의 격리를 통하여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고통은 모든 인류가 죄 때문에 겪는 고통의 그림자입니다. 우리는 이 진영 밖에서 무감각한 채 고통받는 죄인의 상태에 놓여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천국과 지옥이 있는지, 하나님이 나를 위해 독생자를 보내주게 하셨는지, 이런 영적인 실제에 대해 전혀 깨닫지 못하는 영적 무감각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놀라운 전환을 이야기합니다. 진영 밖에 있던 나병 환자가 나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진영 밖으로 나가 나은 나병 환자를 만나고 정결 예식을 행합니다. 이 순서가 중요합니다. 나병 환자가 약을 먹거나 치료를 받거나 또는 자신이 노력해서 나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그를 죽음에서 살려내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죽어 감각이 없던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감각이 생겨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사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격리되어 고통받고 있는 우리를 찾아오시기 위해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말합니다. 제사장이 진영 밖으로 나갔듯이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제사장은 진영 밖에서 나은 나병 환자를 위해 세 단계에 걸친 정결 예식을 진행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나병이 나았음을 공식적으로 확인하고 선언하기 위한 예식입니다. 제사장은 새 두 마리를 잡고 질그릇에 흐르는 물, 원어로는 살아있는 물, 즉 생수를 담습니다. 새 두 마리 중 한 마리를 그 생수 위에서 죽여 피를 물에 섞고 백향목과 우슬초 그리고 홍색 실 묶음에 찍어 나병이 나은 사람에게 7번 뿌립니다. 그리고 잡지 않은 살아있는 나머지 한 마리 새는 들판으로 날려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을 진영 안으로 데리고 옵니다. 이 첫 번째 예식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죽은 한 마리의 새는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피 섞인 생수는 예수님의 보혈이 성령의 역사를 통해 우리의 죄를 씻어내는 정결함을 상징합니다. 7번 피를 뿌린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완전하게 완벽하게 속량하셨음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가 예수님의 피로 완전히 씻어졌다는 선언입니다. 나머지 한 마리의 새를 들판으로 날려보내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 그 피 뿌림의 은혜를 입어 죄의 형벌과 정죄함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롭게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날아가는 새처럼 우리는 이제 지옥의 형벌에서 벗어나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상태, 즉 의롭다고 인정을 받은 이신칭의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근본적으로 죄인이기에 스스로는 완전한 의에 이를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짐을 대신 지시고 형벌을 받으셨기에 우리는 이 자유를 얻었습니다. 죄의 정죄함으로부터 구원함을 받은 이 상태, 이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며 우리는 아무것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자, 이제 1차 정결 예식을 마치고 진영 안으로 들어왔으니 모든 것이 끝난 것일까요? 우리가 구원의 감격 속에서 이제 구원받았으니 마음껏 살자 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아직 예식이 남았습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 진영 안 언약 공동체 안으로 들어왔지만 단계가 더욱 깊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 2차 정결 예식을 거행합니다. 진영 안으로 들어온 나은 나병 환자는 모든 털을 다 밀고 그가 입었던 옷을 빨고 몸을 씻고 자기 장막 밖에 7일을 머뭅니다.
그리고 7일째 되는 날 나병 환자는 다시 자신의 몸에 있는 모든 털을 다 밀고 옷을 빨고 몸을 깨끗하게 씻습니다. 이것은 정결케 하는 의식을 다시 한번 더욱 철저하게 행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요? 그것은 나균이 몸의 미세한 털이나 옷에 남아 다시 전염시킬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어도 죄의 영향력은 여전히 우리의 삶에 남아 우리를 넘어뜨리려 합니다. 죄의 감염력은 강하고 끈질기기에 미세한 흔적까지도 제거해야 합니다. 이 2차 정결 예식은 성화의 과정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죄를 짓고 죄의 유혹에 넘어집니다. 내 힘으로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완벽한 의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죄에게 완전히 지배받는 존재가 아닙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몸의 털을 밀고 옷을 빨고 몸을 씻는 것처럼 죄의 미세한 흔적과 감염 가능성까지도 철저하게 제거해야 함을 가르칩니다. 다시는 죄에 걸릴 위험을 최대한 차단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 믿고 잘 먹고 잘 살자가 아니라 내 안에 남아있는 죄악의 요소들과 날마다 싸우며 스스로를 정결케 하는 노력이 필요함을 가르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이 임재하는 언약 공동체 안에서 그 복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세 번째 단계 3차 정결 예식이 남아 있습니다. 진영 안에 들어온 것으로 끝이 아니라 이제 성막 앞까지 나아가 3차 정결 예식을 치러야 합니다. 이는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거룩하게 되는 과정이 점점 더 강조되고 깊어짐을 의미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1차 정결 예식인 구원에만 머물고 2차 정결 예식인 성화와 3차 정결 예식인 성결로 나아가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임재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3차 정결 예식까지 이르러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제 진영 안에 들어와 자기 장막 밖에서 머물고 있던 나병 환자는 8일째 되는 날 3차 정결 예식을 거행합니다. 3차 정결 예식에서는 제물의 피와 기름을 사용합니다. 제사장은 이 피와 기름을 나은 나병 환자의 오른쪽 귓볼, 오른쪽 엄지손가락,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릅니다. 이는 구원받은 자의 모든 삶의 영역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의 능력으로 거룩하게 구별되고 채워져야 함을 상징합니다. 오른쪽은 고대 시대의 문화에서 힘, 능력 전체를 대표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오른쪽 귓볼에 바르는 것은 우리의 듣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음, 욕망의 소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청각은 우리 삶에 깊고 오래가는 영향력을 미치기에 우리의 듣는 것이 거룩해져 복음을 제대로 받아들여야 삶이 변화합니다. 하나님도 말씀을 들으라 하셨지 보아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른쪽 엄지손가락에 바르는 것은 우리의 행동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우리의 가장 강력하고 주요한 행동들이 예수님의 피와 성령의 능력으로 거룩하게 되어야 합니다. 손으로 남의 것을 탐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에 합당한 의로운 일들을 행하는 데 사용되어야 합니다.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르는 것은 우리의 가는 곳, 삶의 방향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발이 가는 모든 곳, 즉 우리의 삶의 전 영역과 움직임이 예수님의 피로 정결케 되고 성령의 능력으로 이끌림 받아야 합니다. 세상의 욕망이 이끄는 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세 번째 정결 예식의 중요한 의미는 이것입니다. 늘 십자가의 복음을 듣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행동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으로 가는 삶입니다. 성령의 가장 본질적인 능력은 죄와 싸워 이기는 힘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죄의 습관과 유혹을 끊기 어렵지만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죄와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이는 인간의 의지로 도달할 수 없는 하나님의 요구하시는 기준에 성령의 능력으로 나아가야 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가장 먼저는 듣는 것입니다. 세상의 이야기가 아니라 피 묻은 복음을 제대로 들어야 합니다. 교회는 다른 무엇보다 십자가 복음을 선포해야 합니다. 그 복음을 듣고 받아들일 때 우리의 행동과 발걸음도 십자가의 피에 적셔지고 성령의 능력으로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은 나병 환자가 제사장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제사장이 나병 환자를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가 먼저 나았고 그 사실을 확인하러 제사장이 진영 밖으로 나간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노력해서 주님을 만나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먼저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써 죄로 죽어 감각 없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먼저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살려놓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영적으로 죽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우리를 하나님이 먼저 깨우시고 영적인 감각을 주셨기에 우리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데도 교회에 나가고 싶다거나 찬송가를 부르고 싶거나 하는 마음이 든다면 하나님께서 무감각한 상태에서 영적인 감각을 깨어나게 하고 계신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나병이 나은 것부터 정결 예식을 통해 완전하게 된 것까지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자신의 신앙이나 행위를 자랑할 수 없습니다. 이 은혜의 고백이 우리를 겸손하게 하고 교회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고 하나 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 번째 정결 예식처럼 날마다 우리의 귀, 손, 발에 예수님의 피와 성령의 기름을 바르고 있습니까? 세상의 욕망대로 살면서도 성막 앞까지 나아갈 수 있을까요? 성경은 3차 정결 예식을 통과해야만 성막 안, 즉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 레위기 14장의 나병 환자 정결 예식은 우리의 구원 여정을 보여주는 한 폭의 아름다운 그림입니다. 영적으로 죽어 진영 밖에 버려졌던 우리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죄의 형벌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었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죄의 영향력과 싸우며 스스로를 정결케 하고 삶의 모든 영역을 성령의 능력으로 봉헌함으로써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깊이 체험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계시의 말씀이 지금부터 3500년 전 레위기 14장에 모세에게 계시해 주셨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요. 그리고 이 모든 계시가 하나도 틀림없이 2000년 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다 이루어졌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문 밖에 버려져 영원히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었는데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해주셨으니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가슴으로 느껴지시는지요? 이 모든 과정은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합니다. 이 레위기 14장의 말씀을 붙들고 날마다 십자가 복음을 듣고 성령의 능력으로 죄와 싸우며 삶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성막 안, 즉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긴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이 깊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은혜롭고 풍성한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샬롬.